날씨가 추워지니까 다들 따뜻한 나라로 떠나고 싶어 하죠. 근데 유튜브 보면 다들 아는 얘기만 반복합니다. 여권 육 개월 또는 수질 안 좋다.
함께라서
샤워 필터 챙겨라 이런 건 솔직히 다 알잖아요.
아침 햇살보다 먼저 깨어 예준이 눈이 반짝 예림이 손이 꽉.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십이월 나트랑 가족여행을 준비하면서 실제로 중요했던 것들만 정리했습니다.
아빠 진짜 떠나는 거야. 그래 우리 지금 진짜 꿈을 향해 날아가.
일. 비행기표 언제 어디서 사야 가장 싸다.
엄마의 가방엔 걱정 대신 웃음, 아빠의 눈빛엔 추억이 담겨.
언제 사는 게 가장 싸지? 출발일 기준 육 주에서 팔 주 전 가격이 가장 안정적.
처음이라는 단어가 우리를 더 가깝게 해. 우린 내게 심장이 뛰는 가족.
세 개월 전은 초기 고가, 한 개월 전은 막판 폭등. 이 주에서 삼 주 전은 절대 사지 마세요.
창밖엔 하늘보다 파란 바다, 설렘은 이륙을 타고 Xin chào 베트남.
시즌에서 가장 비쌈. 결론 출발 육 주에서 팔 주 전이 최적.
우리의 첫 페이지 지금 시작이야.
당신 일정 십이월 십구일 출발이면 시월 말 십일월 초가 최저가 구간.
그 처음이라 더 눈부셔. 익숙하지 않아도 기억나.
이미 지나감. 그래서 지금은 뜨는 가격이 대부분 비쌈.
웃음소리로 지도를 채우고 발자국마다 추억이 피어나.
어디에서 사는 게 제일 싸냐? 트립닷컴이 전체 평균 가격이 가장 낮음.
예준이의 첫비행, 예림이의 첫 외침, 엄마 이건 그림책보다 멋져.
스카이스캐너는 검색용, 실제 결제 시 가격 다르게 뜨는 경우 많음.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만의 세계가 열렸어.
네이버 항공은 국내 카드 혜택 챙기기 좋음. 항공사 직결제는 비싸지만 지연 취소 시 보상 처리 제일 빠름.
시장 골목길 향기 속을 걷고 뜨거운 햇살 아래 네 손을 꼭.
단거리 동남아는 트립닷컴이 가장 안정적인 가격대.
예준이와 예림이 땀보다 많은 웃음, 이게 진짜 여행이야.
장거리나 프리미엄 좌석은 항공사 직결제 추천. 이 호텔 예약 타이밍 언제 사야 싸고 어디가 실패 없다. 호텔은 언제 예약? 황금 타이밍 사 주에서 육 주 전. 세 개월 전은 얼리 버드라 싸 보이지만 취소 불가 룸이 많아 리스크 큼.
혹시 길을 잃어도 괜찮아.
이 주 전부터는 가격이 갑자기 올라감.
엄마가 앞에서 아빠가 뒤에서
어디서 사야 하나? 아고다 베트남 지역 최강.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웃음을 처음이라 더 눈부셔.
익스피디아는 번들 비행 호텔 때만 의미 있음. 부킹닷컴은 무료 취소 많아서 초반 선점용 좋음.
시간이 지나도 잊히지 않을 거야.
네이버 예약은 포인트 혜택 좋지만 베트남은 방 배정 이슈 많음.
우리 가족의 첫 해외여행 노래로 남기고 싶어.
현실적인 조합.
예준이의 손, 예림이의 발, 엄마 아빠의 마음이 하나 되어 네 명이 함께 만든 이 순간 별보다 반짝이는 처음이야.
부킹닷컴 무료 취소 가능한 방 선적. 여행 날짜 임박할수록 가격 추적 아고다로 갈아타기. 패밀리 여행 기준. 나트랑 다낭은 호텔이 여행의 칠십 퍼센트입니다. 해변 접근성 조식 수영장이 가장 중요.
예준이의 손, 예림이의 발, 엄마 아빠의 마음이 하나 되어 네 명이 함께 만든 이 순간 별보다 반짝이는
여기까지가 진짜 도움이 됐다면 뒤에 나오는 패스트트랙 꿀팁이랑 나트랑 사기 피하는 법까지 꼭 보세요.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더 현실적인 여행 정보 계속 만들어 보겠습니다. 삼. 패스트트랙 해야 할까? 말아야 할까? 인천공항 필요 없는 경우가 더 많음. 십이월 성수기라 줄이 길지만 가족여행은 대부분 키즈 우선, 가족 우선 라인으로 자동 분리됨.
작은 손을 잡고 비행기에 올랐어요.
인천공항 패스트트랙은 효율이 들쭉날쭉. 베트남 도착 완전 다름 매우 중요.
설레는 마음으로 우린 네 가족 함께라서 행복해요.
나트랑 깜라인 공항은 이민국 줄이 엄청 느림.
아침 햇살보다 먼저 깨어 예준이 눈이 반짝 예림이 손이 꽉.
사십 분 일 시간 서는 경우 흔함. 패스트트랙 이용하면 입국 오 분에서 십 분 컷.
아빠 진짜 떠나는 거야.
가족여행은 베트남 입국 패스트트랙은 가성비 최고.
그래 우리 지금 진짜 꿈을
비용 일 인 백이십만 동 백오십만 동 업체마다 다름. 아이들 있을 때 체감 효과 큼. 사. 현재 날씨 이슈 호이안 홍수 나트랑 우기, 이럴 땐 어떻게? 호이안 지역은 우기가 길어져서 홍수 잦음. 호이안 데이 투어는 요즘 추천 안함. 다낭 나트랑은 아직 가능하지만 갑작스러운 폭우가 잦다. 우기 여행 팁. 비 오면 이동 동선 줄이기. 호텔 리조트 중심 여행으로 설계. 스파, 키즈 룸, 조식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해짐. 저녁 투어는 당일 날씨 체크 후 결정. 오. 호텔에서 놀거리 식당 해변 이용 팁. 베트남 리조트는 리조트 자체가 코스. 한국처럼 밖에서 관광 많이 안함. 호텔 해변 수영장 레스토랑 마사지 액티비티가 핵심. 외부 맛집 갈 때 팁. 그랩 그래브 이용이 가장 안전. 현지 택시는 흥정 요구, 경로 빙빙 돌기 많음.
예준이 예림이
호텔 컨시어지에서 추천하는 식당은 대부분 실패 없음. 해변 이용. 파도 강한 날은 아이들 입수 금지. 수온 따뜻하지만 해류가 센 날은 호텔이 깃발 적색 황색로 표시해줌. 호텔 앞 파라솔은 무료 또는 객실 번호만 말하면 됨. 육놀거리 예약 베나자, 나트랑도깨비 다낭고스트 밴드 카페 비에스 개별 예약. 밴드 카페 이용 장점. 한국인 대상이라 소통이 매우 쉬움. 픽업 포함이 많아서 가족여행 편함. 일정 변경 시 대응이 빠름. 사기 거의 없음. 단점. 가격이 살짝 더 비쌈하지만 안정성 있음. 개별 예약 장점. 가장 싸게 가능. 선택폭이 넓음. 개별 단점. 노쇼 처리, 갑작스런 변경 시 대응이 느림. 운전기사 업체와 직접 소통해야 하는 스트레스. 결론. 가족 여행 아이들 동반이면 한국 밴드카페 통해 예약 스트레스 제일 적고 만족도 높음. 특히 바나힐 호핑 투어는 네이버 카페 이용이 더 편함. 칠. 전체 준비 순서 가장 현실적인 플로우. 여행 준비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순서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현실적 준비 순서는 이겁니다. 항공권 확정. 부킹닷컴으로 호텔 무료 취소 가능한 방 잡기. 패스트트랙 픽업 미리 고민. 일정표 전체적으로 틀짜기. 투어 선택 후 네이버 카페에서 예약. 여행자 보험 선택. 아이들 수영복 튜브 슬리퍼 래시가드 준비. 국제면허증 유심 환전 현지 교통 점검. 체크리스트 최종 정리. 현지 날씨 체크해서 일정 미세 조정. 팔 나트랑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실수 top 오. 공항에서 현지 택시 바로 타기. 해변가 길거리 음식 무분별 섭취. 가격 흥정 없이 마사지샵 입장. 아이들 물놀이 시 파도 체크 안함. 즉흥적으로 투어 예약하기. 특히 아이들 있는 가족여행은 계획 칠십 퍼센트, 즉흥 삼십 퍼센트 조합이 가장 좋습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직접 나트랑 여행 준비하면서 아, 이건 진짜 알려줘야겠다 싶은 것만 모아봤습니다.
익숙하지 않아도 기억나. 웃음소리로 지도를 채우고 발자국마다 추억이 피어나.
이런 현실 여행팁 콘텐츠가 더 필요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알려주세요.
예준이의 첫비행, 예림이의 첫 외침, 엄마 이건 그림책보다 멋져.
다음엔 나트랑에서 바로 찍은 브이로그로 찾아오겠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